피디님께 드리는 선물은 아니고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
과장님, 저번 영상에서 시스템에어컨 설치 후에 신경 써야 되는 게 유지보수라고 하셨잖아요. 시스템에어컨 유지보수 꼭 해야 되나요?
저번 영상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시스템에어컨은 설치 후 관리가 정말 중요한 제품인데요. 시스템에어컨 몇 년 안 쓰고 교체하면 너무 아깝잖아요. 제품의 수명은 설치의 차이보단 관리의 차이에서 발생합니다. 관리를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시스템에어컨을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관리의 시작이 바로 시스템에어컨 유지보수죠. 대부분의 중소형 건물에는 시스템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실내기 기준으로 적으면 10대 이하, 많으면 수백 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죠. 그런데 이 시스템에어컨이 예전보다 냉난방 효율이 떨어지거나 고장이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용자는 바로 건물 관리실이나 건물주에게 민원을 넣겠죠. 그리고 건물 관리소장님이나 건물주분들은 시스템 에어컨만 관리하는 게 아니잖아요. 또 시스템 에어컨이 고장이 났다면 바로 해결할 수도 없고, 아마 이러한 민원에 대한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겠죠. 그래서 오늘은 시스템에어컨 설치 후에 관리에 대해서 고민이 있는 분들을 위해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을 관리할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보시면 여러분이 받는 민원 스트레스 시원하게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여러분들을 위한 작은 선물까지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과장님, 아까 시스템에어컨 민원 발생 시 관리자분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엄청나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을까요?
제가 건물관리 소장님, 건물주분들과 대화를 할 기회가 많았는데요. 아무래도 시스템 에어컨이 사용자들의 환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민원도 많고, 그러다 보니 관리자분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죠. 따라서 이런 민원 발생을 줄이려면 시스템 에어컨을 사전에 관리할 필요가 있어요.
과장님, 사전관리는 유지보수 전문 업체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일반인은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물론 전문 업체의 사전 점검이 더 디테일하고 확실하겠죠. 그러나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일반인도 충분히 사전 점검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사전 점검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세요. 사전 점검은 일단 여름과 겨울이 돌아오기 전에 진행을 해야 합니다. 먼저 실외기부터 살펴볼까요? 실외기에는 열교환기라는 부품이 있는데 이 열교환기를 통해 뜨거운 공기는 차갑게, 찬 공기는 뜨겁게 바뀌죠. 그런데 이 열교환기에 큰 낙엽이나 쓰레기 등 이물질이 붙을 수 있는데 그대로 방치할 경우 열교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냉난방 효율이 떨어지게 되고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실외기 열교환기에 큰 낙엽 등이 붙어 있다면 제거해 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큰 이물질만 제거해도 효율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실외기에서 나는 소음도 체크해 보세요. 기계 갈리는 소리와 같이 비정상적인 소음이나 너무 큰 소음이 발생하면 압축기 같은 부품에 문제가 있는 경우로 성수기가 오기 전에 접수하여 서비스를 받는 것이 좋겠죠.
이제 실내기를 확인해 봅시다. 유무선 리모컨을 통해 실내기 전원 상태를 우선적으로 확인합니다. 그리고 희망 온도는 여름엔 최저, 겨울엔 최고로 맞추고 30분 이상 가동시켜줍니다. 30분이 지나고 시원한지 따뜻한지 피부로 파악을 해봅니다. 이때 실내기가 시원하거나 따뜻하다면 정상 작동인 거죠. 반면에 생각보다 덜 시원하고 덜 따뜻하다면 실내기 필터 세척을 해보세요. 필터 세척을 하는 것만으로도 냉난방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필터 세척 방법은 제가 이전 영상에 자세히 설명드렸으니 해당 영상 참조하면 좋을 것 같네요. 또한 실내기에서 소음이 발생하는지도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한 소음이 발생한다면 팬이나 모터가 고장이 났을 가능성이 있어 사전에 조치를 취해야 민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땐 이 정도만 관리해줘도 민원 발생을 꽤 줄일 수 있습니다.
과장님, 근데 관리소장님이나 건물주분들은 건물 전체를 관리하다 보니까 시스템에어컨 관리 말고도 업무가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사전 점검하는 게 조금은 힘들지 않을까요?
그쵸. 시스템에어컨 관리는 수많은 건물 관리 중 일부인데요. 그래서 시스템에어컨 사전 점검을 직접 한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죠. 특히나 실내기 대수가 많은 중소형 건물은 실내기 전체를 확인하려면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효율적으로 관리하려면 시스템에어컨 유지보수가 필요하죠.
그런데 과장님, 저희야 시스템에어컨 유지보수라는 단어가 익숙한데 일반인들에겐 좀 생소할 수도 있어서 설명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단순 수리와는 의미가 조금 다를까요?
네, 시스템에어컨 유지보수는 단순 수리하는 그 의미가 약간 다른데요. 단순 수리는 고장 후 접수하여 수리한다는 사후적 처리 개념만 있습니다. 반면 유지보수는 사후적 처리 개념뿐만 아니라 고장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을 사전에 방지하는 사전적 처리 개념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말하는 시스템에어컨 유지보수는 넷플릭스 구독료 같이 유지보수 구독 서비스를 말합니다. 즉, 연간 단가 계약을 맺고 월 구독료 방식으로 진행하는 셈이죠.
그러면 시스템에어컨 유지보수 구독 서비스를 받지 않은 곳은 어떤 문제들이 있을까요?
가장 큰 문제는 극성수기 때 빠른 대응이 불가능한 거죠. 고장 날 때마다 콜 접수하여 수리를 진행하는 단순 계약 방식은 비수기 때엔 크게 문제를 느끼지 못합니다. 언제 문제가 심각하다는 걸 느끼냐면 바로 극성수기 때입니다. 극성수기 때 단순 계약 방식으로 수리를 접수하면 최초 방문까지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1개월 이상 걸립니다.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이 기간은 수리 완료까지 기간이 아니라는 점, 최초 방문까지 걸리는 시간입니다. 해당 현장의 정보가 없으니 최초 방문 시 상태를 점검하고 바로 해결이 되면 다행이나 해결이 안 되면 2차, 3차까지 진행을 해야 하죠. 이러면 수리 완료까지는 기간이 더 걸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시스템에어컨 유지보수 구독 서비스를 받게 되면 사전 점검을 통해 해당 건물의 시스템에어컨 상태를 미리 파악할 수 있고 긴급 콜센터 운영을 통해 신속하고 빠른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는 비용 절감으로 이어지는 거죠.
과장님, 그러면 시스템에어컨 유지보수 구독 서비스는 설치 직후에 바로 계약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요. 설치 후엔 유지보수 구독 서비스를 받을 필요가 없는데요.
제조사 무상 서비스 기간이 있기 때문에 설치 후 2년까지는 무상 서비스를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유지보수 구독 서비스도 다양한 상품이 있어 초기부터 프리미엄급 서비스를 받을 필요가 없는데요. 초기부터 프리미엄 서비스는 오히려 비용적 낭비죠. 그래서 초기 2년에서 5년까지 비용적으로 부담이 없는 알뜰형 구독 서비스를 받는 게 좋고, 중기로 넘어가는 5년에서 10년은 잔고장 발생이 종종 있어 알뜰형보다 한 단계 높은 스탠다드형 서비스를 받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설치 후 10년 이상이 되면 냉난방 효율도 전보다 떨어지고 잔고장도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때에는 스탠다드형보다 한 단계 높은 프리미엄형 서비스를 받으면서 비용관리와 교체 시점을 예측하는 것이 베스트죠.
과장님, 아까 영상 후반에 선물 주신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네, 피디님께 드리는 선물은 아니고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 중소형 건물에서 시스템 에어컨을 관리하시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셀프로 점검도 해보시고 서비스도 접수하시면서 시스템에어컨 민원 발생을 줄이려고 노력하시는데 해결이 쉽진 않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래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시스템에어컨 데이터 무상 점검을 한번 받아보세요. 저희가 드리는 무료 데이터와 가이드를 통해 시스템 에어컨을 관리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비용 없이 무상으로 점검 및 가이드를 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시스템에어컨 상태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중소형 건물의 시스템에어컨 설치 후에 비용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설치 후 제대로 된 관리를 해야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시스템에어컨 설치가 아닌 설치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조금은 감이 오셨나요? 설치도 어렵지만 개인적으로는 설치 후 관리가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관리가 더 어려운 이유는 꾸준함 때문인데요. 꾸준히 관리한다는 게 전문가인 저희에게도 쉬운 길은 아닙니다. 제가 아버지에게 시스템에어컨 설치만 해도 충분한데 왜 어려운 유지보수까지 하셨어요? 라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아버지께서는 쉬운 길은 누구나 갈 수 있지만 어려운 길은 아무나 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나 갈 수 없는 길엔 늘 도전과 성장이 있다고 말씀하셨죠. 어려운 길, 도전, 그리고 성장. 아버지가 가지고 계신 이러한 가치관 덕분에 설치와 유지보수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유일한 업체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버지 이러한 가치관에 저 또한 영향을 받아 B2B 시스템 에어컨 업계에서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인 유튜브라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유익한 영상 제작을 통해 도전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저희는 다른 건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직 고객님의 시스템에어컨 고민만을 생각합니다. 시스템에어컨 교체 관련하여 자세한 견적이나 상담을 받고 싶으신가요? 혹은 설치한 시스템 에어컨을 장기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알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시스템에어컨 고민을 작성해 주시면 여러분의 고민을 빠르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시스템 고민은 저희에게 맡기시고 여러분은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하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